해가지고 잘못하면 훅 가겠어, 나무 때문에. 너무 느려.
빨리 가라. 씨발 새끼 진짜.
중간 중간.
<laughs> 아니 얘 기어가 안 보여.
마 중간으로.
기어 기어 그런 거 없어 걔한테. 걔 그냥 쓰리디만 구현돼 있어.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큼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
더블유 한 번만 더 눌러봐.
그 더블유 그 일 단, 이 단, 삼 단 그렇게 돼 있던데?
그게 안 보여요.
아, 그렇군.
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
아, 밖에 내다보면서 가야겠다. 훨씬 상쾌하구만.
야, 나 상쾌한 공기 마시고 싶어.
해치 열어. 오, 잠깐만.
왜 왜 안?
야, 뭐야. 아, 아니구나. 아, 아까 격파한 거, 연기 나는 거 아군 탱크에서 나는 건 줄 알았어. 전진, 전진.
아무튼 우리랑 상관없는 걸로.
전차장 나 심심해.
노래 불러줘.
아,
노래 불러줘. <laughs> 이동간에 이동간에 군가를 <laughs>
건너와 불러. 나는 지금 찾느라 바쁘다고.
야, 원래 땅크에서 누가 노래 불러줘야 되는 거야.
이동간에 군가를 실시한다. 그 전차장은 노래 불러줘서 그거 하는 거잖아. 버퍼잖아, 버퍼.
뭔 버퍼야, 씨.
맞아.
버퍼야.
아, 넌, 넌 뭔 역할해 그러면?
그래.
난 조종하고 체력 포스하고 넌 뭐해?
응? 우리, 나는 열심히 기회하고 있는 거야.
넌 노래하고.
<laughs> 넌 노래하고.
넌 노래하고. 너 노래새잖아.
에, 포수. 앞, 앞으로 딱 정렬.
<laughs> 얌전히 있으래.
으아, 빙빙 돈다. <laughs>
아, 내 것도 돈다고.
야.
너 같이 노래하고.
야, 어지러워.
<laughs> 역시 재밌어. 전차장 괴롭히기.
나만 앞모델에다 박아놓고 지들끼리만 노는 거 보소.
미안해. 그래도 너는 그거 쓰리디로라도 구현돼 있잖아.
난 유, 나 유로트럭 하고 있다고.
유로 국내 국내 유로 탱크 갤러리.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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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 잠깐만.
잠깐 이거 확인 좀 하고. 아, 열두 시 좀 안 보이네.
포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열상 하나 잡히고 있어.
어, 열두 시 방향에 뭐 하나 보이거든. 근데 확실히 먼지로 분별이 안 되거든.
어, 좀 흐릿하네. 어,
좀만 더 전진. 열두 시 방향으로 전진.
근데 우리 앞에 있는 건 다 적이야. 우리가 지금 최선방에 있어.
일단 좀만 전진.
크기 봐서는 전차 같기도 한데.
아니, 확대를 해도 보이질 않냐?
야, 일단 쏜 다음에 미안하다 그래.
<laughs> 지금 건너 시점은 더 심각하구나.
야, 저 스모크 쐈는데? 적 맞는 거 아니야?
이 피격당하기 전에 스모크를 쏜다고?
일단 움직임.
저 스모크 썼잖아. 우리 차체 방향 있죠. 한시 방향.
어, 가려졌어. 열상 없어졌잖아.
이런.
절, 절로 뛰어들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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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서 멈춰 일단.
흐려서 잘 안 보여.
다시 좀만 살짝 전진.
차차 방향 열두 시에 차 하나 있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지금 폭은 뭐야?
Sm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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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ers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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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전, stop, stop, stop.
저거, 저,
지금 건너 사격.
우리 포탑 떨어지는데?
아군, 저거, 저거 아군이야?
아니, 아니, 아니야. 저기야. 열한 시 방향 사격.
아, 흔들린다.
뭐야, 뭐, 어디다 쏜 거야?
내 차 흔들린다.
이거 아니야?
어, 잠깐만. 저 제대로 쏜 거 맞아? 아, 건너 시점도 내가 확인하면서 해야겠다.
열한 시 방향이 지금 마을만 보여.
아니, 아니, 아니야. 그쪽 아니야. 아, 네가 어느 쪽으로 보고 있는지.
지금 차체, 차체 정, 정면.
어, 차 정면 뭐 움직이는데?
어, 그쪽.
나 존나 버벅이고?
저거 뭐야? 움직이는 거. 쏠까?
잠깐만. 어, 쟤 시점이 어딘지 모르겠어. 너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나 차체 정면.
발로 차.
<laughs> 발로 차.
<laughs>
아니, 열두 시 방향이 나 저 화면이 안 나오는데, 나는?
야, 우리 smoke 완전 다 깔렸다, 사방에?
저 어떻게 쏠까? 저 트럭?
아, 잠깐만.
트럭 두 대 지나가고 있어.
Request order.
전방에 장갑차 한 대.
아니야, 지금 열두 시 방향에 지금 멈춘 저 장갑차 사격. 오케이, 힛. 격.
Target neutralize.
그 다음에 우측으로 이동하는 거 봤어? 집 뒤로 넘어간 거?
아니, 그건 못 봤어.
오케이, 그건 냅두고. 기다려봐. 아니, overlight 안 돼?
왜, 왜,
아, 답, 이거, 이- 답답하네. 안 되니까.
이래서 미제가 존나 개쩌는 거야.
아, 미제가 좋네.
숲 쪽에서 뭐 하나 탱크 같은 거 숨어 있는 거 보였거든, 열상에?
아까 우리가 계속 봤던 거?
어, 그 사라졌어. 어, 야, 지금 열두 시 방향.
비엠피.
어, 사격.
잠깐만, 가려졌어.
가려졌다. 오케이, 지금.
Target neutralize.
봐, 어, 한 대 더.
우리는 좀 호흡이 맞는 거 같아.
힛.
Hit.
봐. 오케이, 어, 한 대 더 있다. 뒤쪽에.
확인.
잡았어?
야, 바깥 날아온다?
빠른데?
힛. 격파. 그 다음에, 지금 제일 우측에, 아니, 왼쪽에 불타고 있는 거 뒤쪽에 이동하는 거 보여?
어, 잠깐만.
열상.
이거? 이거 말하는 거지?
잠깐만. 아니, 그거 말고.
썰, 썰.
아, 야, 일단 그거 사, 사격.
오케이. 가렸어.
오케이. 뭐야, 삑사리 났어?
힛. 힛. 어, 움직이는데 그래도?
뭐야,
힛.
하나 뒤에 또 있다.
어.
이제 됐어. 그 사격 그만해.
오케이.
움직이는 거 사격해. 뭐야, 장갑차 왜 이렇게 많아? 우리 탄 부족하겠는데?
열 시간짜리네.
멈춰. 우리 이제 탄 채워야 돼.
아, 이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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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리버스.
멈추라고 할, 와이비, 멈추라고 할 때는 판처 하이라고 외치면 돼.
왜 피밖에 없어? 어? 쉣.
판차 안녕.
아니, <laughs> 그런 거 아니라고. 내가 알려줄게. <laughs>
아니야. 별로 알고 싶지 않아.
알고 싶지 않은데 수.
벌판에 또 팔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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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거 문제가 아니지.
벌판이 묶어?
그냥, 그냥, <laughs> 그냥.
언제까지 뒤로 가? 좀 있으면 나무 나오는데.
됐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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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우리 뭐 사방에서 박격포 떨어져.
무시해. 안 죽어.
죽을 것 같은데, 씨발.
박격포로는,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지금 희탄 장전 시킨다.
어, 뭐야? 갑자기 생존했어. 오, 뭐야, 누가 움직이는 거야?
난 움직이고 있는데?
아, 이거 탄, 탄 채우려면은 맞아. 이거 머리 뒤로 해야 돼.
어, 뒤로. 어.
열 시간짜리.
그래도 우리 전방은 다 격파돼가지고 뭐 보이는 거 없거든? 어?
음.
컨택 탱크라는데?
어, 우리 그냥 날탄 다시 재장전 해야 될 것 같은데.
따라온다.
아니 아니야. 오야! 전차 있다. 지금 내가 보고, 보고 있는 방향에.
그러니까 빨리 날탄, 날탄 빨리 다시 하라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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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히탄으로 어떻게 저, 저, 저 전차를 무력화시켜?
뒤로 가서 존나게 빠르게 뛰었어.
이거, 이거 워썬도 아니다. 신중하게 판단해라.
야, 나 무시해? 내가 존나 빠르게 움직이면 돼. 날 믿어. 야, 우리 전방에 뭐 연기 하나 나오는데?
나 지금 볼 수가 없어, 나는. 바깥, 바깥 상황 좀 알려줘, 전차장.
지금 아무튼 이거 전차 어? 이동하나?
이동해?
아니야, 이동 안 한다. 어, 우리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 앞에 저거 뭐냐고, 씨발.
<laughs> 이거 어떻게 우리 빨리 돌려야 되는데?
아, 야, 지금 세 발 채워졌어. 지금이라도 돌려, 그냥.
일단 멈추자.
멈춰.
자, 당장 취소시켜.
어, 취소. 됐다. 장전 됐어?
어, 장전 네 발.
어, 세 발, 네 발.
어,
전차 움직여?
어디, 어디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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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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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어, 말았어, 말았어, 말았다.
어, stop stop stop.
아, 존나 무서워, 씨발.
어, 거기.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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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확인. 너무 먼데?
아니 아니 아니. 조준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지각.
힛. 스모크 한 발 더.
암.
격파된 거 같긴 한데 한 발 더. 오케이, 힛.
타겟.
격파된 거 같아. 아, 한 대 또 있는데?
암.
두 대 더, 두 대 더 있거든? 우측에. 보여? 아니야. 드라이버, 전진, 전진.
반자포.
그 상태에서 열 시 방향으로 살짝 움직여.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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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스탑.
Gunner, 지- gunner 지금 보여?
어, 보여, 하나.
잠깐만, 니 뭐 보고 있는지 확인 좀. 어, 오케이, 그거. 사격.
대각 잡는다.
아, 탄 없잖아. 아, 장전해야 되지.
암.
두 발 남았어.
아, 정말 남았어. 한 발 더. 아! 아, 하이.
추격 대비.
라스트래.
암. 안 써?
근데 저기 진짜 사수는, 사수 쪽 gunner 저거 배율 없어?
어, 배율 일 단밖에 없어.
아, 미쳤네.
사격 명령을 내려줘.
사격, 사격. 힛.
로우 암.
아씨. 똥탱크, 씨.
이런, 레오는 못하겠다. 으악. 레오는 못하겠어.
중.
장전.
야, gunner, gunner가 너무 쓰레기잖아, 레오는.
어, 힘들다 이거. 역시 에이브를 타는 거였어.